할렐루야, 행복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시편 69편 29절부터 36절까지가 오늘 큐티 본문입니다. 그 가운데 30절, 31절 제가 읽겠습니다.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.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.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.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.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한다. 엄청난 일입니다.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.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? 이렇게 기록됐어요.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. 이거 나쁜 일 아닙니다. 소를 드리고 황소를 드리는 것, 이거 나쁜 일 아닙니다. 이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죠. 하지만 그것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있다. 그것이 무엇입니까? 이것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것이. 그게 무엇입니까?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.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한다. 또 한 가지 나오죠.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, 감사하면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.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라고 감사하는 것. 이것이 소 곧 황소를 드림보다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한다. 아멘. 오늘 메시지, 찬송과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. 찬송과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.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찬송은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인정하는 행동입니다. 감사 역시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인정하며 고마워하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하셨음을? 잘 하셨음을, 실수가 없으심을, 완전하심을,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생각은 완전하며 아름다움을 고백하며 노래하며 감사하는 것, 이것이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한다. 아멘. 찬송과 감사 오늘 많이 하십시오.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해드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. 오늘 저경기도 찬송과 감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오늘 하루 살게 해 주십시오. 아멘. 하나님, 찬송을 멈추지 않게 해 주십시오. 노래를 그치지 않게 해 주십시오. 감사, 감사, 또 감사. 그러니까 감사, 그래도 감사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. 하나님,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